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우리 선생님이랑 못 본 지 벌써 몇 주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선생님 너무 보고 싶은 마음으로 손도 잘 씻고 마스크도 잘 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마스크 잘 하고 손도 깨끗이 잘 씻고 있나요? 좋아요. 선생님 만나는 그날까지 손도 잘 씻고 마스크도 답답해도 잘 하는 걸로 약속하는 거예요. 알겠죠? 오늘 선생님이랑 이렇게 어, 집에서 핸드폰 보고 테레비 보면서 예배를 드려볼 건데요. 어, 그러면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 거예요. 그런데 아직 집이라고 교회 아니라고 누워있는 친구 있어요? 빨리 일어나서 앉으세요. 아니면 장난감 가지고 놀면서 아직도 예배 드리는 친구 있어요? 아니지요? 빨리 앉으세요. 예쁘게 앉아서 아빠 다리하고 앉아서 선생님이랑 우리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 예배 시간에는 찬양해 볼게요. 예배 시간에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누워있지 않아요. 친구들, 오, 교회 못 나와도 엄마랑 집에서 큐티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맞죠? 새싹 큐티로 오늘 이번 주에는 큐티 몇 번 했어요? 한 번 한 친구 손 들어보세요. 두 번 한 친구. 헉, 그러면 세 번 한 친구. 네 번 한 친구. 어, 그럼 다섯 번 한 사람. 헉, 혹시 여섯 번 한 사람도 있어요? 그럼 월화수목금토일 맨날 일곱 번 한 사람은요? 헉, 진짜? 와, 진짜 멋져요. 오늘 선생님이랑 매일매일 새큐송 하는 거, 새, 새싹 큐티 하는 거 잊지 않도록 선생님이랑 우리 씩씩하고 큰 소리로 새큐송을 찬양해 볼 건데요. 앉아 있었던 친구들은 지금 일어나세요. 씩씩하게 뻘떡 일어나요. 그러면 우리 같이 새큐송 선생님이랑 찬양해 볼게요.
잘 잤다.
잘 잤다. 아침 일찍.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어떻게? 어, 뭐가 필요하지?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점프 슈! 좋아요. 우리 아직도 안 일어난 친구 있다면 빨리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신나게 찬양해봐요. 아침 일찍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어떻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점프 쭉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수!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그런데 우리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빨리 기쁜 소식으로 교회 오세요 하는 소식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바이러스가 다 물러가고 빨리 교회에서 예배드리면 좋겠다. 그죠? 그래서 오늘 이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동물 친구들이 찾아왔대요. 어떤 동물 친구들이 왔나 한번 볼까요? 짹짹짹짹 기쁜 소식 전해. 누굴까? <gasps> 맞아, 참새요. 그럼 이번에는 뻐끔 뻐끔 기쁜 소식 전해. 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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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친구 누구예요? 누군지 알아요? 붕어 친구래요. 붕어. 그럼 이번에 쩌, 쩌 기쁜 소식 전해 하고 전하는 친구는 누구지? <gasps> 맞아요. 악어 친구예요. 악어 친구. 오늘 선생님이랑 기쁜 소식 전해요. 큰 소리로 같이 찬양해 볼 거예요. 짹짹짹
짹짹짹짹 기쁜 소식 전해. 맴맴맴맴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뭐라고? 예! 좋아요. 그럼 이번에는 붕어 친구랑 악어 친구가 찾아온대요.
뻐끔뻐끔 기쁜 소식 전해. 쪽쪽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맞아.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선생님도 그리고 붕어랑 매미랑 새랑 악어랑 동물 친구들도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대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친구들 뭐라고요? 예수님은 나의 왕. 우리 큰 소리로 예수님은 나의 왕 같이 찬양해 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누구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어디로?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좋아요. 우리 이번에는 더 큰 소리로 씩씩하게 찬양하며 코로나 바이러스도 다 물러갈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크게 불러봐요. 어서 어서 오세요. 누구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큰 소리로 나의 왕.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동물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이렇게 멋지게 예수님은 나의 왕 하고 찬양 같이 했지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귀하신 예수님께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을 선생님이랑 같이 드릴 거예요. 선생님이랑 향유옥합 드려요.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내게 있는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주께 드려요. 예수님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세상에서 가장 귀해요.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귀한 예수님께 선생님이랑 이제 두 손 모으고 예쁘게 무릎 기도하고 눈도 꼭 감고 기도하는 이 시간 찬양할 건데 멋지게 자기 자리에서 기도 무릎하고 눈 꼭 감고 손도 모으고 기도하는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할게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요. 자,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우리 기도하는 이 시간 찬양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하나님께 말해요. 뭐라고 말하지? 한다고 하나님께 말해요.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배의 시작부터 끝까지 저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은혜의 은혜를 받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많이 추워지는 요즘 아이들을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고 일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배를 위해 수고하시는 사역자와 선생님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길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쁘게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콩닥콩닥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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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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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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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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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빠르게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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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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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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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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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전도사님, 친구들,
먼저, 나중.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먹어요.
말씀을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매일매일 먹어요.
매일매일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말씀송으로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하나님 찬양. 어떻게?
크게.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말씀을 들어. 어떻게?
쫑긋.
준비해 우리 아빠 다리 손바닥 성경 눈으로 함께 읽어요.
아빠 다리 짠.
전도사님,
먼저,
친구들,
나중.
내가 꼭 자랑해야 한다면 나의 약함을 자랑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약함을 자랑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을 자랑하고 싶나요? 새 신발? 멋진 장난감? 아니면 빼어난 미모? 아니면 랄라라 난 노래를 잘해. <laughs> 오늘 바울 아저씨도 자랑한 것이 있대요. 뭐였을까요? 어, 아, 아, 아. 매 맞고, 아우, 아파라. 어우, 무서워. 감옥에 절커덩 갇혀버리고, 에이그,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연약함을 자랑했대요. 어? 이상하다. 우리 바울 아저씨는 아주 아주 똑똑하고 멋진 사람인데, 그런데 왜 이런 연약함을, 연약함을 자랑했을까요? 집집마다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붕붕붕. 와, 내 차 좀 봐줘. 무려 일 년을 넘게 기다려서 받은 아주 비싸고 좋은 차야. <laughs> 사람들이 다들 내 차 부러워서 쳐다보는 것 좀 봐봐. 이 차는 나의 자랑이야. 찰칵찰칵 찰칵찰칵. 이것 봐라. 슝. 나 비행기 타고 저 멀리 여행 간다. 맛있는 음식. 짜자잔. 멋진 여행 풍경들. 다들 내 여행 사진 보고 부러워한다고. <laughs> 인기. 내 인기가 바로 내 자랑이야. 어휴, 아유, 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 나는 그런 거 하나도 한 개도 안 부러워. 이것 좀 보라고. 내 자녀들이 똑똑하고 공부 잘해서 일 등하고 제일 좋은 대학 가는 거, 그게 최고지. 일 등 하는 게 최고야. 내 자랑은 일 등, 일 등, 일 등. <laughs> 그런데 우리가 자랑하는 것들은 멋지고 화려해 보이지만 그 속은 텅텅 비어 있어요. 새 차, 새 물건을 사고 또 사도 계속해서 새로운 물건이 갖고 싶어져요. 아무리 맛있는 것을 많이 먹고 놀러 다니는 거를 자랑한다고 해도 정작 놀러 가지 못할 때는 우울해진대요. 일 등도 일 등을 하면 할수록 어, 다음엔 일 등 못하면 어떡하지? 불안하고 마음이 힘들어요. 그런데 바울 아저씨는 주님, 저는 죄인이에요. 부족하고 너무너무 연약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이 저의 자랑이에요. 바울 아저씨는 나의 연약함을 자랑했어요. 바울이 연약함을 자랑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했대요. 나의 연약함을 자랑하는 것이 나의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꾸 낡았어도 나의 목장 식구들을 채워주는 우리의 차가 최고의 차예요.
좁고 추워도 목장 예배하는 우리 집. 목장 예배하는 우리 집이 짜잔 최고예요. 나는 작고 연약해도 큐티하고 예배드리는 친구가 짜자잔 최고예요. 연약함을 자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자랑하는 친구예요. 전도사님도 비싸고 커다란 컴퓨터를 자랑하고 싶어요. 누구보다도 최신 컴퓨터를 가지고 멋진 게임을 마음껏 돌릴 수 있다고 이렇게 자랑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더 좋은 컴퓨터가 나오고 더 멋진 컴퓨터가 나오니까 그걸 갖지 못해서 아쉽고 늘 더 많은 걸 갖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요. 이제는 더 비싸고 더 새로운 부품을 가지려고 욕심내고 자랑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컴퓨터로 하나님을 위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도하기 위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을 자랑하고 있나요? 나의 연약함은 무엇인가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을 모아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물은 온라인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기뻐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